안녕, 마라탕 먹으러 왔어요. 아, 일단 엄마 밑에부터 담자.
그래.
나 유부 세 개. 유진이야.
옥수수면은 엄마도 먹으니까 좀 넉넉히.
너무 많아.
아니, 괜찮아. 넉넉히 넣고,
숙주.
숙주 많이,
숙주는 좋아하니까. 이 정도.
좀 많이. 그리고 건두부,
이 정도.
감자.
감자. 청경채. 한 통.
그 옆에 배추도 하나 넣을까? 하나만?
큰 거 한 개.
큰 거 하나 넣으면 잘라주시니까.
아유. 아유, 아유, 아유. 진짜 커.
팽이버섯 넣을 거야?
아니, 너 얼굴만 해, 마.
어, 오징어 넣을까? 오징어 한 두 개 넣을까?
비엔나 한 개.
어, 엄마 이거 하나만 넣어줘.
이거 뭔데?
이거 어, 그 죽순이라고 대나무에서 나온 건데 되게 씹는 맛이 있어. 아, 그래? 아니, 이런 거 안 넣네? 옥수수?
응. 유진면 한 개만 낼래. 캣. 짜.
이건 뭘까? 처음 보는 것처럼 생긴.
유분데 말아줘 있는 거. 엄마, 우리 이거. 이거 먹자.
어? 아니, 그냥 차라리 탄산으로 먹어.
탄산? 나 포도맛 먹을래.
포도? 이거?
아, 캣.
됐어?
아,
되겠지?
아,
부족하지 않겠지?
아.
또 안 먹지? 혜인이는 이거 안 먹은 거지?
뭐?
뭐지? 감자.
어.
네, 탕이요. 일, 일 단계요. 아, 집게 주고.
서희도 고기 먹을 거야?
아, 네.
먹을 거야? 양고기, 소고기.
양고기.
양고기? 양고기 조금 먹고 하면 고기 안 먹을 거야.
엄마 나 앉아있을게. 냥, 냥. 맛있게 놔. 컵. 컵, 컵. 앙. 자, 마라탕 나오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냠. 목말라서 환타 먹어요. 탄산이 폭폭. 입었다요. 산 거 보여드릴까요? 나올 동안 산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이 박스 랜덤깡 한 개 샀고요. 그리고 급식왕 배틀 한 개 샀고요. 심심해서. 이거 아시죠? 이거 여섯 개 샀어요. 총. 살 게 별로 없어서 다 너무 예쁘거든요. 사만 구천구백 원 나왔어요. 다 너무 예쁜 거 있죠? 여기 안에 아까 집에 가서 보여드릴게요. 로제 이거 아시죠? 스트레스 볼. 저 자르면 신기한 거 나온다고 했는데 그건 그냥 만져보려고요. 그리고 이거 이렇게 계속 이거 꺼낸 다음에 만지면 노랗게 변한대요. 색깔이 변한대요. 신기. 소가 있다요. <gasps> 짜잔, 맛있겠다. 안녕.